코인엉아의 코인잡담. 비트코인의 지금 상승은 광기나 거품이 아닌 근본이다. 지금 비트코인을 두고 가장 적합한 표현은 미쳤다일 것이다. 마침내 일만 육천 달러를 돌파했다. 이천십팔 년 일월 팔 일 이후 처음으로 일만 육천 달러 위에서 거래 중이다. 오늘 오전 만 육천사백칠십 달러 선을 찍은 게 최고점이었고 이후 약조정과 함께 현재는 만 육천이백이십 달러 선에 거래 중이다. 이십 퍼센트도 아니다. 십구 퍼센트다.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은 꿈의 숫자였던 이만 달러에 불과 십구 퍼센트 모자란 위치에 거래되고 있다. 최근 한 달 만에 오십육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이었으며 삼월 코로나 사태 이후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가까운 상승률이다. 대박이죠. 이제 암호화폐 미디어 등 여기저기 올해 안에 이만 달러를 터치할 수 있을지 두고 치열한 행복회로를 전쟁 중이다. 특히나 지난 불장이었던 이천십칠 년도 연말엔 과장된 에프오엠오와 비정상적인 가격 상승을 통한 이른바 글로벌 제로섬 게임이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던 거에 반해 이번 코로나 사태 당시 저점을 찍고서 기관과 대규모 투자사의 본격적인 돌입과 함께 일종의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면서 근본 파워로 묵묵히 가격을 올렸다는 것이 차이점이다. 구글 트렌드 역시 비트코인 관심도 별다른 변화가 없다. 즉, 과장된 홍보나 과도한 미끼성 광고 혹은 일시적 이슈를 통한 단기적 가격 펌핑이 제발 아니란 이 말이다. 분석가들은 이만 달러까지 남은 도전 과정에서 가장 험난한 구역은 만 칠천백오십 달러 선이라 입을 모으고 있다. 해당 저항대 위에서 이만 달러까지 한결 수월함으로 만 칠천백오십 달러 선의 정복은 팔 부 능선을 넘는 것과 같다는 것. 꿈의 숫자를 향한 쌍방이 있기 전 필연적 조정이 발생하리란 데에도 분석가들은 동의하고 있다. 다만 조정폭과 관련해 의견 충돌이, 의견이 충돌하고 있을 뿐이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장 내 공포 탐욕 지수는 팔십구 퍼센트로 극단적 탐욕을 가리키고 있다. 따라서 다가올 조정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 다만 그 폭이 어디까지일지, 그 과정에서 매집을 위한 건강한 조정이냐 아니면 대량 차익 실현과 함께 패닉 셀이 유도되느냐가 관건이겠다. 비트코인 역사상 가격이 일만 육천 달러 위에 머물렀던 시간은 고작, 고작 이 주밖에 안 된다. 비트코인 생의 영 점 삼이 퍼센트에 불과한 시간이다. 일만 달러 위에서 머물렀던 시간이 이백칠십일 일인데 반해 극단적으로 낮은 시간이다. 그만큼 일만 육천 달러서부터는 광기이자 거품의 영역이었다는 뜻이다. 과연 과거에 남은 거품 위로 잠시 올라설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튼튼한 발판을 만드는 초입일지 앞으로가 말해줄 것이다. 코인엉아의 코인잡담 끝.